자, 중단원 마무리. 문장이 참이면 O, 거짓이면 X. 자, 다항함수에서 부정적분은 무수히 많다. 무수히 많아서 저, 정할 수 없으니까 부정적분이 되는 거야. 이거 맞는 거고, 그 다음에 미분하고 다시 적분한 다음에 x하고 영을 대입하는 거지. 그러면 에프엑스 플러스 뒤에 상수가 나오는 거야. 이거 잘못된 거지. 항상 성립한다가 아니라. 자, 그 다음에 백부터 백까지 윗끝이랑 아래끝이 똑같으면 영 되는 거지. 이거 맞아. 그 다음에 자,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그 다음 삼부터 일까지 이게 두 개 같을 수가 없지. 자, 틀렸고. 그 다음에 일부터 오까지 해서 오부터 이까지를 뺐는데 이게 일부터 이까지다. 이거는 일부터 오까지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꾸고 구간을 이부터 오까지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지. 이것도 역시 잘못된 거지. 그러니까. 자, 그 다음에 이백오십오 번. 자, 에프엑스를 구하시오. 이거는 여기는 이거를 갖다 미분하면 바로 에프엑스가 나오겠지. 그러면 에프엑스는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자, 이백오십육 번은 그냥 이거 적분하면 되는 거지. 이것도 마찬가지고 얘 적분하면 x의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x, 이엑스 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얘는 내 전개한 다음에 봐야겠지. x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마이너스 그 다음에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빼기니까 계산한 다음에 적분하면 된다는 거야. 이렇게 세제곱 세제곱 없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삼 엑스 삼 엑스 이렇게 없어지는 거지. 그러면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이것만 적분하면 되는 거지. 얘 적분하는 거니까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전체의 dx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 적분한 거니까 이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 그 다음에 이백오십칠 번 이거 정적분 안 됐으니까 적분한 다음에 이라고 대입하면 되는 거지. 자, 적분하면 x의 제곱 플러스 칠 엑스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일부터 오까지니까 오를 대입하면 이십오, 그 다음에 플러스 삼십오, 그 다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육십 마이너스 팔이니까 오십이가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얘, 이것도 마찬가지로 적분 구간이 얘는 똑같지. 이렇게 아까 안 했구나. 자, 여기 여기 적분 구간이 똑같지. 그러면 한 번에 쓸 수 있다는 거야. 자, integral 일부터 사까지 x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일 이거의 dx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integral 일부터 사까지니까 얘 전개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육 엑스니까 없어지지. 그 다음에 플러스 구 마이너스 십일이니까 마이너스 이야. 이거에 dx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전개해서 계산한 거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거는 integral 일부터 사까지, 아, 이건 다시 이제 쓸 필요 없겠네. 자, 바로 적분하면 삼분의 일, 그 다음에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그리고 일부터 사까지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대입해갖고 계산해야 되는 거니까 삼분의 일, 그 다음에 육십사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계산 이거 해보면 음, 삼분의 육십사 마이너스 이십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그리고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삼분의 이거 계산해보면 인가 오, 사십오 이렇게 해서 십오 이렇게 나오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그 다음에 이부터 삼까지니까 이렇게 한 번에 연결해 쓸 수 있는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x의 세제곱 플러스 x 이거의 dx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이거 계산해 보면 사분의 일 x의 네제곱 플러스 x 이분의 일 x 제곱 이분의 일 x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마이너스 일하고 삼까지 이렇게 대입해갖고 이제 계산만 하면 되는 거야. 사분의 일 그리고 팔십일 플러스 이분의 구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요거 이제 계산해봐. 밑에 칸이 없네. 자, 그 다음에 자, 이십팔 번 f'x가 이걸 만족한다. f의 영이 영이랬으니까 이건 그다음 적분한다는 거지. 이거 적분했을 때 에프엑스가 나오는 거고, 그때 거기에 일이니까 계수의 총합을 찾으라는 거하고 똑같아. 이거는 지금 뭐야? 적분 상수가 영이란 거지. 자, 그러면 얘 바로 적분해보면 x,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건 뭐야? x의 제곱이겠지. 그 다음에 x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네. 쭉 마지막에 x의 십 제곱까지 있는 거고, 적분상수 c인데 이게 영이 된다는 거잖아. 이게 이제 그 다음에 f의 x가 되는 거니까 f의 일은 뭐가 되겠어?
십이 되겠지. 십. 이렇게 계수의 총합이니까. 자, 그 다음에 이백오십구 번 일 칠을 지나는 곡선이 y는 에프엑스 위에 임의점 x, y에서 접하는 기울기가 얘다. 그러면 에프프라임엑스를 주고 있는 거지. 에프프라임엑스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팔이야. 이렇게. 그 다음에 일 칠을 지난댔으니까 얘 적분하고 나서 일, 칠을 대입하고 상수를 찾으란 거지. 자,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팔 이거에 dx. 자, 바로 적분하면 x의 세제곱 십이니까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지. 여기에 일, 일, 일을 대입한 게 뭐가 나온다? 칠 나온다. 야. 자, 그러면 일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플러스 팔 플러스 c는 칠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계산하면 c는 사 이렇게 나오고 c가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확정이 된 거지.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는 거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일 대입한다 했으니까 f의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팔 이게 사였으니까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의 한 부정적분을 에프엑스라고 한다. 자, 그렇다면 large 에프엑스를 이거를 미분하면 small 에프엑스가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를 만족할 때 여기는 이 식을 만족하는 거고 f의 이가 팔이다. 이때 에프엑스를 찾으랬으니까 여기 있는 애를 갖다 미분하란 말하고 똑같겠지. 자, 미분해보면 에프엑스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건 곱해진 거니까 곱함수가 되겠지. 곱함수 미분, 곱해진 함수 미분. 그러면 에프엑스 미분하고 쓰고 그 다음에 쓰고 미분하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오 엑스의 제곱 플러스 팔 엑스 이렇게 나오는 거고 이거 이거 없어지고 x로 나누면 에프프라임엑스는 반대로 넘어가니까 십오 엑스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지. 이게 에프프라임엑스니까 이걸 다시 적분해서 에프엑스를 찾아야 돼. 얘를 적분하면 자, integral 십오 엑스 마이너스 팔 이거에 dx 이렇게 되겠지. 여기 있는 이 식을 적분한댔으니까 이분의 십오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c가 되는 건데 이를 대입했을 때 뭐가 된다? 팔이 된다. 이를 대입하면 자, f의 이는 이 대입하니까 삼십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c가 팔이 된다.
이거 계산한 게 십사고 반대로 넘어가면 c는 마이너스 육이 되겠지. 이렇게. 그러면 에프엑스가 이제 나온 거죠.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서 이게 에프엑스가 되는 거고 그 에프엑스는 이분의 십오 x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백육십일 번 이렇게 적분 구간에 지금 뭐가 있는 거야? x가 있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양쪽 미분하라. 그 말하고 같은 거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단서가 있는 거야. 자, 이런 것처럼 a부터 x까지다. 이거는 x로 미분하라. 그 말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a를 대입하라. 이 말하고 같은 거야. 이거 두 개를 포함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 항상. 무조건이야. 자, a를 대입해버리면 이거는 영 되는 거지. 영 되는 거고, 이거는 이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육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로 나누면 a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삼이 영이 된다. 따라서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되는 거고, a 값은 삼하고 일이 나오는 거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적분하면 되겠지? 예, 아니, 미분하면 되겠지? 아까 방금 말한 것처럼 미분하면 에프엑스는 사 엑스 마이너스 팔 이렇게 나온 거지. 에프엑스 구했고, 그 다음에 a 값 구했고, 이렇게. 자, 그 다음 자, 이백육십이 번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이거를 만족시킨다. 이랬을 때 에이비의 값을 찾아라. 이거 마찬가지지. 여기 대입해서 지금 찾으란 거니까 미지수 두 개, 식 두 개야. 자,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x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이거의 dx. 그러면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a의 이분의 일 x의 제곱 플러스 bx 이렇게 되겠지. 구간이 영부터 삼까지니까 영 대입한 건 없으니까 바로 삼 대입할게. 삼 대입하면 삼분의 이십칠이니까 구가 되는 거고, 플러스 이분의 구 에이 그리고 플러스 삼 비 이거는 영 이렇게 식이 한 개, 어, 이거는 삼 이렇게 식이 한 개 나오는 거지. 양쪽에 이를 곱하면 십팔, 그 다음에 플러스 구 에이 플러스 육 비 이거는 육 이렇게 돼서 구 에이 플러스 육 비, 이거는 반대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지. 그래서 삼 에이 플러스 이 비는 마이너스 사라는 식이 한 개 나오는 거야. 이게 이제 첫 번째 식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이건 적분 구간이 마이너스 일부터 플러스 일까지니까 홀수차는 없어지는 거야. 이거 빼고 이걸로만 적분하면 되겠지. 자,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그리고 두 배 x의 제곱 플러스 b 이렇게 dx. 자, 이제 적분해 보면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플러스 bx 그리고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의 두 배가 뭐가 된다? 삼분의 팔이 된다. 그러면 이거 약분되니까 사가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일 대입하니까 삼분의 일 플러스 b가 삼분의 사가 되는 거니까 b의 값은 일이 되는 거고, b가 나왔으니까 일 대입하니까 a 값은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자, 이백육십삼 번 정적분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구 에이 제곱 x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엑스 플러스 오 dx의 값이 최소가 된다. 자, 이거는 적분한 다음에 영하고 이를 대입하면 여기는 이 식은 a에 관한 식이 되겠지. a에 관한, 여기는 애가 이 차니까 a에 관한 이 차식이 되는 거야. 그때 최소, 그러니까 이렇게 됐을 때 꼭지점의 좌표에서 최소가 된다는 거지. 그거 예측할 수 있어. 자, 그러면 바로 적분하자. 적분하면 삼 a의 제곱 x의 세제곱 마이너스 그 다음에 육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오 엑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여기에 영하고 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영은 무조건 영 되는 거니까 일은 계수의 총합. 그래서 삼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삼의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겠지. 이가 되니까 이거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되는 건데 플러스 오니까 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때 최소가 되게 하는 값은 a가 일일 때야. 그리고 그때 그 최소값은 이가 되는 거지. 자, 이백육십사 번. 자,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그 다음에 일부터 이까지 이렇게 됐지. 여기는 여기랑 여기를 변형시켜서 맞춰서 계산한다는 거지. 그걸 알려주고 있는 거야. 이거니까 일부터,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 일부터 그 다음에 얘는 이까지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이부터 플러스 이까지로 바뀌는 거고, 적분 구간이 지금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를 때, 그러면 뭘 생각해야 되는 거야? 얘를 적분하는데 이거는 지금 그대로 다 썼네. 그러면 이거 바로 그대로 그냥 적분하는 거지. 적분하면 이엑스의 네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이 대입하고 마이너스 이 대입해갖고 계산한 거니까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이십이 나온다. 자, 그 다음에 이백육십오 번. 자, 여기 있는 이 식은 절대값이 들어가 있는 식이지. 자, 그러면 이렇게 있으면 보기 불편하니까 이렇게 바꿔. x의 제곱 마이너스 x. 절대값 안에서 위치 바꾸는 건 상관없어. 즉 절대값 a 마이너스 b랑 절대값 b 마이너스 a는 같은 거니까 이렇게 보기 편하게 바꿔도 상관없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이 함수를 보면 이렇게 그려졌을 때 여기가 영하고 여기가 일이 된다는 거지. 절대값이니까 반대쪽이 이렇게 꺾어져서 올라갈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그럼 그래프의 실제 모양은 이거야, 이거. 자, 이렇게 나왔을 때, 자, 그러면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했으니까 영부터 일까지는 함수의 식이 바뀌지. 이걸 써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영부터 일까지는 어떻게 되는 거야? 바꿔서 쓴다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이거의 dx 그리고 플러스 나머지 일부터 이까지는 그대로 x의 제곱 마이너스 x dx 이렇게 된다. 어, 이거 x 빠졌네. 이렇게. 그러면 여기 있는 이거 넓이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넓이지. 어차피 똑같은 건데 얘 넓이는 바로 공식 있지. 육분의 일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을 했으니까 그냥 일 이렇게 되겠지. 이거의 세제곱인 거니까. 그 다음에 플러스 얘는 이제 적분해야겠지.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의 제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일부터 이까지 이렇게. 그러면 얘는 육분의 일은 아까 여기 있는 애 그대로 쓴 거고, 여기 있는 애 계산해보면 자, 플러스 삼분의 팔 마이너스 이분의 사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뒤에 일이니까 빼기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여기는 계산해보면 육분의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삼분의 팔이니까 육으로 다 통분해 삼 번에 계산하자. 그러면 여기 있는 애는 십육 마이너스 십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그리고 얘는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이것까지 올리면 육분의 이거는 여기 여기 계산하면 사, 오, 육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일.
자, 그 다음에 이백육십육 번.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한 거랑 지금 더한 거가 나온 거지. 이랬을 때 에프 영이 이고 지 영이 마이너스 오일 때 에프엑스, 지엑스를 따로따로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일단 여기 있는 얘를 양쪽을 미분하면, 아니 적분하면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나오겠지. 양쪽을 적분하는 거야. 이렇게 적분한다는 거지. 이것도 마찬가지. 그러면 이게 사라지고 적분 상수만 생기겠지. 즉 다시 말하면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 여기는 이거 우변 적분하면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c, 이렇게 씨 원이라 쓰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것도 적분하면 에프엑스 그리고 지엑스, 이것도 적분하면 x의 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그리고 씨 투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는 씨 원이랑 씨 투는 여기는 이걸 통해서 찾는 거지. 영을 쭉 대입해 보면 이쪽에 영 대입하면 두 개 더한 거니까 마이너스 삼이 뭐가 된다야? 씨 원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쪽에 영을 대입하면 마찬가지 얘는 마이너스 십 되는 거고 이게 이제 뭐가 된다? 씨 투가 되는 거지. 씨 원, 씨 투가 나왔으니까 에프엑스, 지엑스를 확정시킬 수 있겠지. 여기는 이거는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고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여기 있는 이 식은 x의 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여기서 이제 이 인수분해만 하면 되는 거야. 인수분해해서 두 개 더한 식이 여기 있는 애가 된다는 거니까. 이렇게 곱했을 때 삼 차 나오고 더했을 때 이 차가 나온 거니까 삼 차, 이 차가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거부터 한번 보자. 얘는 일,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십이니까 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로 해볼까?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그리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 플러스 십 이렇게 되네. 그러면 x, 여기 있는 얘도 얘는 상관없네. 얘가 지금 영일 때가 지엑스니까 바로 나온 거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에프엑스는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 있는 애가 x 플러스 이 그리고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라고 했으니까 x제곱 플러스 이가 바로 에프엑스가 되는 거지. 상수가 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그 다음 여기 상수가 마이너스 오를 했으니까 지엑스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오는 거지.
자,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자, 이렇게 나와 있을 때 f의 이의 값을 찾아라. 이거는 학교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온 거야. 이거 역시 학교 시험에는 꼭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 자, integral 일부터 x까지 아까 말한 것처럼 적분 구간에 x가 있지? 그러면 여기는 양쪽을 미분하라는 것과 똑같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를 대입하라 말하고 똑같다 그랬지. 일단 첫 번째 그냥 먼저 이를 한번 대입해 볼게. 일 대입해 보면 여기는 없어지니까 영 되는 거지. 그리고 일 대입하니까 이 플러스 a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a 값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일단 첫 번째 a를 확정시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식을 보는데 여기 있는 이 식은 t에 관해서 적분하는 거니까 여기 있는 a는 상수랑 똑같은 거야. 얘를 전개를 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전개해서 상관없는 x는 밖으로 나갈 수 있다는 거야. x의 ft. 자, 다시 자, integral 일부터 x까지 얘 전개하면 x ft dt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마이너스 integral 일부터 x까지 t 그리고 ft dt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 식은 그대로 쓰면 되겠지. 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a, a 값이 나왔으니까 바로 대입해갖고 계산하자. a 값 나왔으니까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여기는 이 상태에서 양변을 이제 미분하면 되는 거야. 여기는 a는 지금 상관없는 x니까 x를 이렇게 밖으로 쓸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가 두 개의 함수가 곱해진 거라고 생각하면 돼. 이것도 t에 관해서 적분을 한 다음에 거기에 x 대입하고 일 대입하니까 x에 관한 함수가 되는 거고, 얘는 x에 관한 함수니까 x로 미분을 한다면 이렇게 함수가 한 개, 함수가 두 개 이렇게 곱해진 꼴이지. 곱해진 거니까 하나 미분하고 쓰고 쓰고 미분하고 이 순서대로 하면 되는 거야. 얘 먼저 미분할게. 그러면 일부터 x까지 그리고 ft dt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플러스 얘 쓰고 얘 미분하면 x, fx 이렇게 되겠지. 여기 있는 a를 갖다 미분하면 안쪽이 그대로 나오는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야. 여기 있는 a를 갖다 미분하면 여기 있는 얘 안쪽에 있는 게 그대로 나오겠지. 마이너스 x, fx 이렇게. 이거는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는 거고, 다시 한 번 더 미분하는 거지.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이거 미분한 거니까 십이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는 거지. 자, 에프엑스 찾았으니까 에프의 이 값만 구하면 되겠지. 에프의 이는 이십사 마이너스 이로 이십이 이렇게 쓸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자, 적분 구간이 지금 방금처럼 미지수가 있는 경우, 그 다음에 이것처럼 상수만 있는 경우, 여기 있는 애는 무조건 얘가 뭐가 된다는 거예요? 실수가 된다는 거예요. 얘가 실수. 이렇게. 즉 숫자로 나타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여기 있는 얘도 숫자고 얘도 숫자니까 그냥 이걸 통째로 그냥 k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애는 뭐가 되는 거예요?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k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자, 그렇다면 구 곱하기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가 일 했으니까 x의 제곱 t로 쓰야겠다. t니까 t로 쓰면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k 이거의 dt, 여기 있는 이 값이 뭐가 나온다는 거야? 얘가 k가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적분해갖고 일, 영 대입하면 k에 관한 식이니까 k가 바로 나오겠지. 구, 그 다음에 얘 적분할게. 삼분의 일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의 제곱 플러스 케이티 영부터 일까지니까 일만 대입하면 되겠지. 구 곱하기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k, 이게 뭐가 된다? k가 된다. 이렇게. 자, 그러면 계산해보자. 이렇게 곱해지면 삼 마이너스 이십칠 그 다음에 플러스 구 케이, 이게 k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팔 케이가 마이너스 이십사가 돼서 k 값은 뭐가 된다? 삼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자, k 값 구했으니까 에프엑스가 확정이 되는 거지. 이게 통째로 삼이었으니까 에프엑스식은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쓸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이백육십구 번 에프엑스 나왔고 지엑스 나왔고 이거 지엑스의 최고차, 그 다음에 지엑스 조건을 바꾸고 한다. 이거 안 해도 되는 거지.